그래가지고 1m 다 맞춰가지고 코팅 넣는 거지. 이렇게 쭉 길게 만든 다음에. 왜냐면 출력할 때마다 기록되면 그냥 날려버리는 거잖아.
그래서 나사 뺀 걸 따로따로 놔야 되죠.
그리고 코팅도 계속 코팅할 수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그 본보를 친 다음에 이쪽에서 만약에 그 1m다 그러면 한 100에서 한 200 정도까지 뽑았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출력기를 뒤로 민 다음에 200부터 300 위치에다가 더 올리고 100에서 200은 띄워주고 또 그 상태로 뽑으면 뭐 본보는 계속 치긴 쳐도 그 얘가 위치 4분대에서 계속 그냥 출력하거든. 그런 식으로 테스트하면 돈도 덜 나고 많이 뽑아볼 수
이거 왜 클립이 없어요?
있어요.
있거든.
아, 그 왜요?
응?
그렇죠.
왼쪽, 오른쪽?
네.
그냥 얘를
아, 결이 있으니까.
네, 이게 클립이에요.
이 철사로 된 게 없네요, 얘는.
네, 얘는 없어요.
똑같이는 안 나고 그냥 개나리에서 촛불
그냥 밀어서 끼면 돼요. 이게 간단해요, 생각보다.
이게 다예요?
돼.
이게 다예요.
아, 그래서 밀어서 끼고 다시 넣고 나사 조이는 게 다네요.
네.
근데 <clears throat> 오리지널 캘리퍼는 이렇게 철사로 된 와이어가 뭐가 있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이게 뭐 어떻게 될지 모르겠더라고요.
<laughs>
빼서 보니까.
그리고 영환아 그거 필요 왔거든.
별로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생각보다.
이거는 내가 이 정도는 할 수 있겠다.
그거 입금해야 될 계좌랑 금액이랑 카톡으로 한 번만 줘.
네, 이렇게 해서 그냥 문질르시면 돼요.
이건 퐁퐁이요?
네.
아, 지금 동영상 찍고 있는 거야?
얘는 그냥 보기 좋으라고 닦는 거죠? 원래 안에가 중요한 거죠.
그렇죠.
예.
그냥 닦는 김에 다 닦는 거죠, 뭐.
그죠. 예. 아, 퐁퐁은, 등유는 별로예요?
네, 기름을 안 쓰시는 게 나아요. 여기에 이제 링, 예, 오링이 이쪽 다 들어가기 때문에
고무가 있구나. 예. 그럼 등유는 체인 안 닦는 게 좋은 거죠.
웬만하면 안 닦는 게 좋아요.
예. 그럼 등유는 바퀴만 닦는 걸로.
네.
예. 이걸 하고 싶었는데 할 줄 몰라가지고요.
음,
근데 스천 원래 거는 제가 있어가지고 연습 삼아서 해봤는데 못 끼겠더라고요. 근데 얘는 좀, 근데
음.
그것도 이렇게 눌러가지고 끼면 돼요. 양쪽에 하나씩 이렇게.
이 클립이 근데 저렇게 가만히 둬야지 저게 떨어지면은 문제네요.
이거는
예.
없어도 되긴 돼요.
아, 그래요?
네, 없어도 이제 리턴 때문에 이렇게 해놓는 건데 없어도 상관은 없어요.
네. 근데 저거 떨어지지 않죠?
소리가 많이 나고 절대 빠질 수가 없어요.
저게 클립이.
이게 여기 들어가잖아요.
예, 예. 예, 예.
네. 거의 여기에 돼 있기 때문에 패드가 절대 여기를 넘어갈 수가 없어요.
예. 아, 아니, 이렇게 분리해 놓은 상태에서 빼려면 뺄 수 있는 거죠, 클립.
이거요?
예. 예.
이거는 뭐 약간 찌그러뜨려 가지고 빼야 되는데 그냥은 안 빠지고.
그러니까. 아, 네, 빼면 안 돼요. 다행이다. 예.
달랑달랑하게 해서.
네.
예, 저거가 한번 이렇게 자리를 안 잡으면, 예.
이거는 그냥 이렇게 하셔가지고
예.
자리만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이게 다예요.
아, 그렇게? 아, 고개 맞게?
네.
네네네.
어차피 그 패드
음,
이게
누르고 있는 거잖아요, 그냥.
아, 아,
눌러가지고 이렇게 밀어 놓으시면은
네네. 응, 응.
이게 다예요.
아, 네.
눌러가지고 이렇게 미시면 이게 끝난 거예요.
네.
그래서 패드 이렇게 끼시면
네.
아, 이거 나중에 청소하시려고 지금 청소하시는 거예요?
네. 네, 이거 청소하고 싶은데 어떻게 할지를 몰라가지고, 이거 해체를 했다가 끼지를 못할까봐.
하셔가지고 이렇게 위에 먼저 끼시고
응. 얘를 먼저 끼고.
눌러서 이렇게 끼시면 돼요.
아, 네네.
반대쪽 똑같이 이쪽으로 위에 먼저 끼시고
음, 음, 음,
눌러서 이렇게 끼시면 돼요. 그러면 끝나는 거예요.
네. 아, 좋네요. 네. 그래서 끼고, 네.
이렇게 해서
아, 순정보다 이게 더 쉽네요.
순정보다 훨씬 쉽죠, 이게.
순정은 또 4개잖아요?
네.
음, 됐다. 저렇게 하고, 이제, 토크렌치 있으면 토크렌치로 뭐 어느 정도로 해요?
토크렌치를 하시는 것도 괜찮은데, 예, 마크 돼 있는 거, 그래서 위아래가 볼트가 바뀌면은, 좀, 예, 바뀌거든요.
예, 그냥 저기 마크로? 음, 그쵸. 음,
그래서 웬만하면 똑같이.
음. 5분 걸렸어요. 아, 진짜 좋다. 네.